안녕하세요, 와싱쿠입니다. 드디어 이 영화 알리타 배틀 엔젤이 이천십구 년 이월 오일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마 많은 구십 년대 일본 애니메이션 팬들이나 만화책을 즐겨본 사람들이라면 알리타보다는 총몽이라는 만화 이름이 더 익숙할 겁니다. 이 총몽은 일찌감치 헐리우드에서 영화로 만든다는 소문만 무성하다가 드디어 모든 제작과 촬영이 다 끝나고 관객들과 만날 일만 남았습니다. 우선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You told me the story of the war and the girls, of the ones that survived.
공중도시와 그 아래 고철도시로 나누어진 이십육 세기 고철더미 속 모든 기억을 잃은 채 깨어난 알리타는 마음 따뜻한 의사 이도의 보살핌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합니다.
It's the loneliest feeling not to know.
한편 새로운 친구 휴고는 알리타가 위험한 고철도시를 헤쳐나갈 수 있는 방법과 함께 기억을 되찾도록 돕습니다.
Gotta be willing to do what it takes.
그런 알리타가 자신의 과거에 다가갈수록 도시를 지배하는 악랄한 세력들이 그녀를 노리며 제거하려 하고 이제 그 적들과 알리타는 맞서려 합니다. 알리타의 원작 총몽은 일본 에스에프 만화의 대가 키시로 유키토가 천구백구십일 년도부터 총몽을 연재하기 시작했습니다. 구십오 년도에 단행본 총 구 권으로 완결시켰고 이후에 총몽 이 부 라스트 오더가 이천 년부터 연재되어 단행본 십구 권으로 완결시킨 후 삼 부 총몽 화성전기가 현재까지 연재 중에 있습니다. 이 만화는 아주 먼 미래를 배경으로 하여 그로테스크한 분위기에 인간의 부품으로 만든 사이보그와 인간이 공존하며 로봇들이 공수도로를 하는 세계, 그리고 정체를 알 수 없는 거대한 지배자인 공중도시 자렘 아래에서 주인공 갈리는 현상금 사냥꾼으로 일하기도 하고 스포츠 선수가 되기도 하며 다양한 사건을 경험하며 성장해 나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총몽은 처음에 판타지 컬트 영화의 명장 기예르모 델토로 감독이 제임스 카메론 감독에게 이 만화를 영화로 만들어 보는 게 어떻겠냐 추천을 합니다. 제임스 카메론은 헐리우드를 넘어 전 세계에 유일하게 스티븐 스필버그와 쌍벽을 이루는 감독으로 언제나 시대에 앞서가는 영화 기술력과 관객을 몰입하게 하는 이야기로 상업영화의 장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도부터 제임스 카메론 감독이 총몽의 실사판 감독을 만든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천 년도쯤 판권을 사들이고 제작사인 이십 세기 폭스는 총몽을 정식 등록하게 됩니다. 헐리우드 대형 제작사와 메이저 감독이 총몽을 실사화한다는 소식에 사람들은 기대치가 높아졌습니다. 그러나 제임스 카메론은 타이타닉이 끝난 후 이미 새로운 영화 프로젝트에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무려 팔 년 동안 이 프로젝트에 매달리게 됩니다.
그리고 기나긴 제작기간 끝에 영화 아바타가 나옵니다. 이 영화는 놀라운 그래픽과 단순한 이야기 구조로 단숨에 관객들을 빨아들이며 삼천억 가까운 제작비에 전세계 삼조가 넘는 수익을 벌어들이며 현재까지 역대 월드 박스오피스 일 위를 고수하는 영화입니다. 이 영화 이후 전세계 쓰리디 영화 열풍이 일어납니다. 아바타의 초대박으로 제임스 카메론은 곧바로 아바타 후속작 네 편을 만들어서 오 부작 시리즈로 구성하고 이천이십 년도에 이 편이 개봉 예정이고 최종 오 편의 개봉 예정일이 이천이십오 년 말로 계획되어 있습니다. 또다시 아바타 후속편 프로젝트 작업에 들어간 제임스 카메론은 총몽의 실사화는 점점 잊혀지는 듯 했습니다. 그 와중에 아바타 이후 관객들의 눈을 즐겁게 하는 다양한 쓰리디 영화들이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제임스 카메론은 더 이상은 미뤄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는지 자신은 아바타 후속편을 계속해서 만들고 대신 제작과 각본에만 참여하고 감독을 다른 사람에게 맡깁니다. 이천십오 년도 총몽 주인공 갈리의 영어권 이름인 알리타로 영화 제목을 정하고 곧 촬영에 들어갈 거라고 공식 보도가 나옵니다. 이런 기나긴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알리타 배틀 엔젤이 개봉을 앞두고 있습니다. 제임스 카메론 대신 감독을 맡게 된 사람은 바로 로버트 로드리게즈입니다. 로버트 로드리게즈는 천구백구십이 년 단돈 약 칠백만 원을 가지고 혼자서 제작, 감독, 각본, 촬영, 음악, 편집, 특수효과를 도맡아 만든 저예산 독립영화 엘 마리아치로 제작비 삼백 배가 넘는 이십억을 넘게 벌어들입니다. 이후 헐리우드에 입성하며 기타 기관총 액션으로 유명한 이 영화로 헐리우드에 안착하게 됩니다.
Let's play.
이후에 쿠엔틴 타란티노와 더불어 B급 정서 가득한 호쾌한 액션 영화들로 헐리우드에 남아있게 됩니다.
Hey, movie fans, Robert Rodriguez here, director of the new movie, Alita: Battle Angel, coming soon to cinemas.
주인공 알리타 역에는 로드리게즈와 같은 히스패닉인인 로사 살리자르가 연기하게 되었습니다.
Aren't you?
지금 보시는 이 영화로 살벌한 나치를 가뿐하게 소화해낸 크리스토퍼 왈츠가 마음 따뜻한 알리타의 보호자 역할인 이도 역을 맡게 되었습니다.
Point out to me the areas where they're hiding.
이런 빠방한 제작진과 감독이 만든 이 영화 알리타가 기대하게 만드는 가장 큰 요인이 있습니다. 그동안 일본 만화를 원작으로 한 영화가 없었던 건 아닙니다. 그 유명한 매트릭스의 워쇼스키 자매가 만든 스피드 레이서는 감독의 이름값에 비해 눈만 아프고 스토리에 몰입하기 힘든 설정으로 폭망했습니다. 스피드 레이서는 그나마 이 영화보다 나은 편에 속합니다. 세계적인 브랜드 만화 드래곤볼을 무슨 백인 고딩 찌질이가 손오공을 하는데 보는 내내 손발이 오그라드는 건 관객의 몫입니다. 거기다 영화 내내 겉도는 듯한 주윤발과 어설픈 지오디의 쭈니언까지 정말이지 총체적 난국이었습니다. 더 가관인 건 이모기가 되어버린 신용욱, 가장 히트는 더듬이가 숨어버린 피콜로입니다.
When the blood moon eclipses the sun, you will become.
결국엔 일본 원작 만화를 서양의 헐리우드가 싱크로율 높게 재현하는 건 둘째치고 최소한 원작의 내용을 훼손하지 않는 선에서 얼마나 잘 만드는지가 관건일 겁니다.
Artist named Kishiro created Alita Battle Angel thirty years ago.
그래서 알리타 제작진은 원작 만화의 작가 키시로 유키토와 교류하며
Kishiro's creation is something that inspires dreams.
Alita Battle Angel is about a girl who is plopped into the world not knowing who she is.
직접 자문을 받으며 원작의 배경과 설정을 디테일하게 재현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그리고 긴 시간 동안 아바타에서 축적해놓은 핵심 기술은 그대로 영화 알리타에 적용되었습니다. 그래서 제임스 카메론은 혹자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영화 알리타를 만들기 위해 아바타는 연습용이었다고 할 정도였습니다. 바로 모션 캡처에서 한 단계 진화된 이모션 캡처입니다.
This is not an animated film. These actors did not just stand at a lectern.
온몸의 센서와 초소형 카메라를 머리에 부착해 배우들의 표정, 속눈썹과 동공의
Every tiny bit of the performance that you see them doing in the film. And that's where the power of the performance is.
We get is their performance coming through the C G I part.
움직임, 배우들의 감정까지 캡처해 이를 살아있는 디지털 캐릭터로 탄생시키는 겁니다.
That skeleton, you now can drive. Weta are the only people that I trusted to be able to do that.
이 기술은 알리타에도 그대로 적용되었고 이 덕분에 원작 캐릭터와는 큰 이질감 없는 디지털 캐릭터
If you ask me about the timing of making Alita,
Rose's spirit, her light come through.
알리타가 탄생되었습니다. 그 덕분에 일본 만화 특유의 캐릭터 얼굴의 반 이상을 차지하는 큰 눈을 디테일하게 살릴 수가 있었습니다. 헐리우드에서 실사화할 경우 자주 저지르는 실수가 동양인 쿠사나기 소령이 백인 스칼렛 요한슨이 된다는 겁니다.
You are the first of your kind, but you're not invulnerable.
이른바 화이트워싱 논란입니다. 인종차별을 떠나서 원작과 큰 차이 있는 싱크로율은 원작 팬들에게 몰입감을 떨어뜨리고 실망감을 안고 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Maybe next time you can design me better.
그래서 이 영화 알리타는 이러한 이모션 캡처 방식으로 탄생한 디지털 캐릭터로 원작과의 이질감을 떨어뜨린 건 매우 현명한 방식이었습니다. 적어도 이런 싱크로율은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더불어 생동감 있는 모습과 디테일한 재현은 원작 팬들은 물론 이 작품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충분히 즐길 수가 있다는 겁니다.
She contains technology that had been lost for three hundred years.
그것이 바로 이 영화의 가장 큰 요인이자 매력입니다. 네, 지금까지 원작 만화의 세계관, 제작 과정, 관전 포인트에 대해서 정리해보았습니다. 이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She is threatening the natural order of things.
이상 와싱쿠였습니다. Thank you!
Tonight is not a game. It is a hunt.